오늘은 9월 25일 수요일 예레미야 11장 1절부터입니다. 계속해서 예레미야로부터 하나님 말씀 선포되죠. 오늘 11장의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3절에 보면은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이죠. 그 말씀을 지키면 복이고 또 불순종하면 저주, 신명기의 법이죠. 그 말씀입니다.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새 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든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 되리라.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고 모세로부터 율법을 받습니다. 신명기의 말씀은 이 율법 말씀을 순종하라. 그러면은 너희가 복을 받는다. 이 말씀을 깨뜨리면 너에게 저주가 임한다. 신명기 말씀이죠. 근데 이 말씀 그대로 그대로 증언하였는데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고 했는데 8절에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에 안악한 대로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 명령하였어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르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율법, 이 말씀을 지키면 복이 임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깨뜨리고 불순종하면 너희에게 저주가 임한다. 이 신명기의 그 말씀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 역사를 끌고 가시죠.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는데, 율법을 지키지 않는다는데 문제가 있는 것이죠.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아니하고 끝없이 우상에 들어가고 그리고 율법을 깨뜨린 일이 아주 그 나라에 가득 차게 되는 그런 비극적인 역사가 이스라엘 역사죠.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받을 수 있을까요? 모든 사람이 다 죄를 범하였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는 것입니다. 로마서 구속사로 보러 가죠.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자, 율법은 모든 입을 막는다. 우리가 율법으로 의롭다는 받을 사람이 한 명도 없다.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으리라.
우리가 율법 말씀을 들을 때 죄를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이 하나님의 한 의를 말하는데요. 이 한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구세주로 믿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십자가의 속죄를 믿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말씀을 믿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속량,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핏값을 지불하시고 그를 믿는 백성들을 죄로부터 구원해 내셨다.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사신 것을 믿는 것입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께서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은 화목 제물로 세우셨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레미야서를 묵상하지만은 죄 때문에 하나님이 그 백성을 향해서 징계하고 심판하고 또 우리 적대적인 그런 관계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런 모든 적대적인 관계가 십자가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되었다. 모든 적대적인 것들이 다 사라지고 깨끗하게 되었다. 하나님께서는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고 전에 지은 죄를 다 지나가게 하셨다. 간과하셨다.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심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자기의 의로우심을 말씀하시고 하나님도 의로우시지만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도 다 의롭다고 하십니다. 그러므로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냐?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하나도 없다는 것을 성경은 증언합니다. 율법을 100% 지켜서 의롭다함을 얻을 백성은 이 땅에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누가 보여줍니까? 유대인들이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 유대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요? 사람은 100% 죄인이고 유대인들이 율법을 100% 지킬 수 없다. 100%가 아니라 단 한 계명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죄인임을 보여주는 것이 유대인의 역사죠. 자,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율법 앞에서 우리는 어디로 피합니까? 복음으로 피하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내가 100% 죄인임을 인식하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피하고, 십자가의 보혈 아래서 우리가 평안함을 누리고, 십자가의 속량 안에서 깨끗함을 입고, 십자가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부어주시는 이 의를 받는 백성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의 은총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구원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내 죄 때문에 죽으신 것을 믿기 때문에 예수께서 온 인류를 위한 화목 제물이 되심을 믿는 것이요, 그 피로써 우리를 죄의 세력에서, 악의 세력에서, 죄 속에서, 사단의 속에서 우리를 사신 것입니다. 속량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믿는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의라는 선물을 얻었고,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고백하는 온 백성을 이제는 의롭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의로움이 우리 안에 가득 넘쳐나죠. 크리스찬은, 예수 믿는 사람은 이렇게 구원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기억할 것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다고 여기서 말하는 율법은 십계명을 말하죠. 이 십계명을 파기하겠습니까? 십계명을 지켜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안식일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그리고 부모를 공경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사랑하는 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법, 하나님께 예배하고 나가는 법, 이 법을 지켜야 된다. 지켜야 된다. 파기할 수 없다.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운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아서 성령으로 충만하고 말씀으로 충만하고 믿음으로 충만케 돼서 이제는 율법이 지켜진다.
율법을 굳게 세우게 된다. 우리가 이 복음이 말씀하는 귀한 삶을 살아갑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 섰습니다. 우리가 100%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날마다 주님 주신 말씀을 순종하고 지키는 복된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